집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부서진 돌담도 꼼꼼하게 수리합니다 흡사 남편 같은 이 남자 놀랍게도 강도입니다 프랭크는 감옥에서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헨리의 집에 침입했죠 강도가 차려준 아침을 먹으며 듣는 탈옥설 범죄자도 고개를 젖죠 강도가 집주인에게 아침을 권하고 아들은 추천하는 기이한 상황. 근데 그럴만했습니다. 너무 맛있었기 때문이죠. 볼수록 이 침입자의 매력은 끝도 없습니다. 또 집안일을 시작하는 강도. 헨리가 연장 이름을 모르자 친절하게 알려주기까지 합니다. 이젠 아들에게 아버지의 빈자리까지 채워주는 강도. 그녀는 묘한 감정을 느낍니다.